오늘은 전도서 세 번째 시간으로 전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육체의 즐거움만을 추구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오늘 전도서 기자는 그 마음에 말하기를 내가 시험 삼아 너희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요. 이미 전도서 기자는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만으로 가지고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피곤할 뿐이고 그 무엇도, 이 세상에 썩어질 그 무엇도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참된 즐거움을 줄 수 없다는 사실을 전도서 기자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도서는 그것을 시험해 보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과연 정말 그럴까 생각해서 세상의 그 무엇으로 우리의 즐거움을 삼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내가 시험 삼아 너희를 즐겁게 하리니, 이게 바로 이런 의미예요. 계속해서 전도서 기자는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고 희락에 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오늘 설교 제목이 육체의 즐거움만을 추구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미쳤다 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 강하게 들리잖아요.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내가 웃음에 관하여 세상적인 그 즐거움을 추구하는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뭐라고요? 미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 하벨, 이 모든 것은 헛된 것이라는 것이죠. 만약 그것으로 만족하며 웃고 희락을 누리게 된다면 그것은 미친 짓이고 아무 소용도 없는 어리석은 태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어 삼 절에서 전도서 기자는 우리가 일상에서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는 어리석은 선택지에 대하여 이렇게 경고하는데요. 내가 내 마음에 깊이 생각하고 자세히 연구하기를, 여기까지만 들으면 정말 깊이 올바르게 생각하고 정말 자세히 연구한 것 같잖아요. 하지만 이것은 세상적인 관점과 안목에서의 진지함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결코 영적인 분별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바른 분별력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이 깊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보시면 내가 내 마음에 깊이 생각하고 자세히 연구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의 지혜로 다스림을 받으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여기밖에는 안 가는 거거든요. 결코 이것이 바른 분별력이라 볼 수 없고요. 마음을 깊이 생각하고 자세히 연구하였지만 바른 분별력을 가졌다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결국 어리석은 선택지를 놓고 고민하는 것밖에는 안 되는 거거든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기보다는 그렇게 경건을 추구하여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기보다는 술 취하고 방탕함으로 자신의 영혼을 쾌락에 내어주며 비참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실상을 고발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삶의 태도를 자신은 지혜롭다 여기며 즐겁고 행복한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어리석고 미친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기자는 말하기를 이런 마음으로 사업도 크게 하였고요. 자기 자신을 위해 집도 지었고요. 포도원도 가꾸고 여러 정원과 많은 과일 나무들을 심고 또 나무를 기르기 위하여 연못도 팠고요. 여기에 필요한 많은 사람들을 고용하고 또 마음에 들지 않아 해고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자신의 삶을 경영하고 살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삶이 어떻게 보이세요? 이것뿐만이 아니죠. 그는 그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가장 많은 소와 양떼를 소유하게 되었다. 부자였다는 것이죠. 그는 은과 금과 왕들의 보배와 여러 지방의 재물을 쌓고 또 노래하는 사람들과 많은 처와 첩을 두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는 세상적으로 성공했고요. 창성한 삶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이런 삶이 정말 부러우세요? 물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려야 될 행복이 있어요. 그리고 그 행복 역시 이 세상의 어떠함으로 채워질 수 있는 부분도 당연히 있고요. 하지만 그런 모든 것을 다 경험해 보았던 전도서 기자는 만약에 그러한 삶만을 갈망하며 인생의 성패가, 성공과 실패가 오직 거기에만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은 태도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그렇게 말할래. 전도서 기자는 다 경험해봤잖아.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말하고 싶어. 이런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전도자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직접 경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리석고 헛된 그 하벨의 길은 결코 우리에게 기쁨과 희락을 주지 않아요. 전도서 기자는 비록 그가 세상의 지혜로 인하여 부유하고 그래서 무엇이든지 그의 눈이 원하는 것을 그가 금하지 아니하였으며 무엇이든지 그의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그가 막지 아니하며 살았지만 믿음의 눈으로 그의 지나온 모든 삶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니까 그의 손으로 한 모든 일과 수고한 모든 수고가 다 헛된 하벨임을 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서 바람을 잡는 것 같아서 그 모든 일이 너무나도 무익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 정함이 없는 하벨의 그 헛된 육신의 쾌락을 따르지 말고 그것을 추구하지 말고 끝없이 경건을 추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즐거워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가 없나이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잠시 동안이지만 이 땅을 벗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잠시 동안 머무는 곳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결국 썩어져 없어질 그것, 세상에 정함이 없는 그것에 매몰되어서 그것만이 삶의 목표요 또 만족으로 여기지 아니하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번 사는 이 세상 정말 잘 살다가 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적인 지혜와 안목으로 육체의 즐거움만을 탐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참된 희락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육체의 즐거움만을 추구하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의 일상 속에서 육체의 즐거움이 아닌 경건의 즐거움과 유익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우리 주의 은혜 안에서 행복하십시오.